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하자마자 두 개의 차트를 보여드리는데, 일단 첫 번째 밑에 있는 게 코스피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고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고 밑에가 한국이죠. 근데 우리 증시는 올해 보니까 이게 올해 초부터거든요. 올해 초부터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안 좋죠. 근데 에스앤피 오백은 초에 한 사천칠백 얼마에서 스타트를 해서 거의 육천 근처에 있거든요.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단 말이죠. 한 삼십 퍼센트가 얘는 올랐으니 사실 정말 해도 해도 좀 너무한 시장이 계속되고 있고, 우리 코스피도 어제 일 점 구, 오늘 이 점 육 막 줄줄 흘러내리면서 이천사백 선도 이제 간당간당한데, 자, 뭐 박스피라는 뭐 저주가 붙어 있는 건지 우리 증시를 좀 진단해보고요. 반등 기회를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언제쯤 우리는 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걸 좀 볼 수 있는지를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물론 최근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기분이 안 좋으시겠지만 힘내서 그래도 바닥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일단은 우리나라 증시가 뭐 다른 데에 비해서도 그렇고, 아, 좀 너무 계속 지속적으로 안 좋은 게 첫 번째가 일단 뭐 반도체 섹터에 대한 피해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다들 느끼고 계실 겁니다. 요즘 뭐 삼성전자가 난리가 났죠. 아, 너무 안 좋아서 걱정인데, 삼성전자가 오늘도 한 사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오만 원 거의 근처까지 왔어요. 오만 육백 원인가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과의 무역에서는 이제 돈을 버는, 흑자를 보는 나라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한국하고 미국하고 이렇게 교역을 하는데 너네만 돈을 버니까 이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나랑 거래를 해서 돈 버는 나라를 좀 이제 돈을 많이 못 벌게 하겠다라는 쪽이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잘하는 섹터를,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잘하는 섹터죠. 무역을 잘하는 섹터가 피해를 보고, 그러니까 그리고는 이제 이때까지 무역을 잘 못했던 데들이 오히려 수혜를 받는 그런 식이 될 가능성이 큰 거고, 그러니까 원래 흑자를 보던 나라에서 한국, 미국 사이에선 그랬으니까 이 돈이 오히려 이제 빠져나가서 이제 지금까지는 좀 적자를 보고 있던 미국 쪽으로, 예, 돈이 쏟아져 들어가는 그런 중입니다. 참 눈에 딱 보이는 피해가 지금 있는 게 아니죠. 예, 그런 게 아니면 막 숫자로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려가 되게 큰 거고 불확실성이라는 게 굉장히 큰 거고, 그래서 더 답답하게 느껴지고, 아, 뭐가 대단히 잘못된 것 같지 않은데 사실 지금 뭐 저 에스앤피 오백과 우리나라 증시의 차이만 보더라도 사실 이거는 뭐 어느 나라는 대박이 났고 어느 나라는 그냥 사실은 거의 뭐 없어지는 나라인가 싶을 정도로 심각한 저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게 어떤 눈에 보이는 숫자가 아니라서 더 좀 답답해집니다. 그죠? 오히려 아직 트럼프 정부의 정책적인 윤곽이 이렇게 딱 드러나지가 않았기 때문에 야, 얼만큼 더 세게 우리를 두드러 팰 것인가, 뭐 우리 뭐 중국 뭐, 뭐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대만도 뭐 마찬가지일 거고, 아, 그런 나라들을 얼마나 두드러 팰 것인가. 근데, 근데 그 중에서도 시, 아주 심한 게 이제 지금 대한민국의 증시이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이제 트럼프가 실제로 취임을 하고 어느 정도 정책을 만들고 나면 진정될 거라고 이제 봅니다. 이게 시간의 문제라고 보는 거고, 예전에 이제 트럼프가 첫 번째 임기를 할 때도 조금 이거랑 비슷했거든요. 예전으로 돌아가 보시면 얘는 이제 이천십육 년 말입니다. 이천십육 년 말부터 해서 이천십칠 년이 요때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이 시작을 해서 코스피 차트인데 이천십육 년 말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우리 증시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십일월 언저리부터 해가지고 우리 증시가 굉장히 안 좋다가 그러다가 뭐 한, 한 달 이렇게 고생을 좀 하는 것 같더니 좀 올라와요. 그리고도 또 이제 연말에 그냥 지지부진했단 말이죠. 근데 실제로 트럼프가 이제 집권을 하고 나서부터는 증시가 굉장히 잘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때만 봐도 뭐 이천 뭐 남짓이란 말이죠. 그게 연말 가니까 이천육백 얼마요? 오백 얼마요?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갔죠. 그죠? 이천오백 정도까지 갔네요. 그죠? 굉장히 많이 올라갔던 기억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때도 그랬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면 그때 힐러리랑 싸울 때 세상 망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힐러리가 돼야 되고 트럼프가 되면 증시고 나발이고 뭐 다 망한다 이랬는데, 그때도 트럼프 자체가 워낙에 특이한 사람이었고, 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싶은 사람이었고, 정말 미국의 이익을 우선으로 한다는 걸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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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 게 대부분의 정치인이라면 어, 다들 뭐 그건 당연한 거니까 자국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는 건. 근데 그걸 뭔가 돌려 돌려 해서 그냥 아이 좀 이렇게 구렁이 담는 듯이 해야 되는데, 아 그냥 미국 이익을 우선으로 하고 나머지 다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세게 직접적으로 으름장을 많이 놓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시장이 불안했었는데 막상 또 취임하고 나서는 우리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안정을 찾았던 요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첫째로는 이 시기 지금 이제 트럼프에 대한 정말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돌아온 트럼프 이러면서 뭔가 뭐 악마가 돌아온 것 같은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지만, 사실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시기는 이전 트럼프의 일기 정권에서도 겪었던 거고, 실제로 취임이 되고 나서부터는 사실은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시기가 지나면서는 증시가 다시 이제 안정을 찾으면서 잘 올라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을 버텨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가 될 거고, 두 번째로 이제 중국 정부의 부양책, 요게 그렇게까지 효과가 없다는 것도 우리 증시의 발목을 좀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가 이제 들어서기 전에 그래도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둘이 이제 저번 트럼프 일기 때 둘이 너무 싸웠죠. 막 무역 분쟁, 무역 전쟁 뭐 난리를 막 하면서 그냥 둘이 막, 막 잡아먹으려고 안달이었는데, 이거를 대비를 해야 되는 중국 입장에서는 어쨌든 싸움은 날 거기 때문에 무역 분쟁이라는 건 또 날 거고, 그럼 이거를 대비하는 어떤 부양책이 있고, 어 이게 이제 중국 입장에서 좀 선제적으로 시장에 자극을 좀 주기를 기대했었는데 그러지를 못했죠. 이번에 나온 거 보니까 이제 십조 위안 지원책이라고 해서 뭐 돈을 풀긴 풀었습니다. 돈을 쓰겠다라고 했는데 이 중국 정부가 십조 위안을 지원한다라는 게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성장률을 뭐 세게 지키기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방정부의 부채를 줄이는, 그러니까 재정적인 건전성을 강화하는 쪽에 무게를 둔 정책이기 때문에 이게 실물 경기를 우리가 느껴질 수 있는 숫자로 보여지는 실물 경기가 팍팍팍 뛰어올리는, 네, 그런 느낌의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정책이 나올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은 소비를 막 진작시키고 보이지만 이제 대규모 소비 부양책을 기대했으나 건전성 강화에 초점을 따. 그러니까 이제 소비 부양책을 기대를 했는데 돈 갚는 거에 이제 무게를 둔 정책이었던 거죠. 그럼 소비 부양책이라고 한다면 뭐 중국에 있는 뭐 유령도시 있는 그런 부동산 같은 재고로 쌓여 있는 부동산들을 좀 치워주고 처리해주고 치운다는 게 이제 뭐 무너뜨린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정부에서 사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주고 해서 경기가 좀 돈이 돌게 좀 돈이 트일 수 있게 해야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십조 위안 딱 들으면 굉장히 큰 돈 같지만 빚 갚는 데 쓰는 돈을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재정 건전성이 좋아진다면 지방 정부들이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이 있겠지만 이게 직접적으로 어떤 소비를 진작시킨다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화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 시장 자체에 영향을 주는 거는 그렇게 세기 어렵죠, 그죠? 그래서 이제 물가를 보더라도 하반기 들어서는 중국이 어쨌든 부양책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년 하반기쯤 들어와서도 물가가 올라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밑에 구간에 있죠. 침체 구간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결국은 중국의 경기가 정말 안 좋다라는 걸 반증해 주는 거고, 심지어 이번에 나왔던 십조 위안의 부양책 이것도 뭐 경기를 살리는데 쓰고 싶었겠죠. 쓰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탁탁 튀면서 이제 막 인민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싶었겠죠. 소비도 진작되고 지디피도 잘 살리고 보고 싶었겠지만 어, 지방정부의 부채가 진짜 오죽 심하면 그러겠어요. 그래서 아주 막 빚 때문에 터지게 생겼으니 어쩔 수 없이 돈을 일단은 어, 빚을 막는데 좀 써야 된다는 거죠. 이걸 이제 경기 살리는데 써야 되는 걸 못 쓰게 된 거고, 그만큼 중국 경기가 심각하다는 걸 좀 반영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꼭 눈여겨 보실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는 지표, 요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 이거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 이제 열한 시에 나오는, 예, 금요일에 나오는 지표거든요. 금요일에 나오는 거니까 아침에 좀 확인을 해보면 우리나라 증시가 열려 있을 때죠. 예, 금요일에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고정자산 투자 같은 경우에도 어, 예상치, 요건 이제 예상치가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예, expectation. 그리고 뭐 중국 산업 생산 같은 경우도 오 점 오, 그죠? 소매 판매 같은 경우도 삼 점 팔 이런 식으로 해서 실직률은 뭐 비슷하네요, 그죠? 예, 그럼 예상치가 어쨌든간 실물 경기에서의 이 지표들이 반등을 한다는 쪽으로 지금 예상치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고정자산 투자도 올라오고 산업 생산도 올라오고 소매 판매도 올라온다고 하는데, 이렇게 만약에 회복세를 보여준다면 아, 우리 시장도 반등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지표라고 좀 봅니다. 이게 이제 아침 열한 시에 우리 시간으로 나오는 거니까 아마 크게 나쁘게만 안 나온다면 어, 그래도 바닥을 찍고 반등을 시작하는 지점, 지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트럼프의 정부의 정책 관련된 윤곽이 더 뚜렷해지면 그렇게까지 뭐 폭풍이라고 생각하시고 아주 무섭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전에 이천십육 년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나서 이제 취임하기 전까지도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흔들렸던 거를 기억해 보면 비슷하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때도 아 이건 진짜 큰일 났다, 이 사람이 되면 안 되는데였다가 되고 나니까 또 뭐 괜찮네라고 하고 또 이제 증시가 이제까지 못 따라갔던 것도 또 이제 다시 어 올라오면서 외국인이 정말 많이 팔거든요 요새. 그 외국인도 다시 끌어들일 수 있는 예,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지나간다면, 그리고 지나가는 거에 첫 번째 중국은 이번 주 금요일 날 아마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저게 확인이 되고 또 이제 이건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트럼프가 정말 그 정책의 윤곽이 좀 드러나는 것까지의 불확실성이 없어지는 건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자라는 측면에서 오늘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힘든 시장이었는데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